이 땅에, 한국 땅에 찾아와 준 선교사들의 이야기, 하나님의 이 마음을 받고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예비하는 신부의 들뜬 마음으로 신랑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 순종한 신부된 선교사들이 이 땅을 어떻게 찾아왔는지를 듣게 됐어요. 아, 무슨 사랑을 우리가 받았는지. 스물일곱 살의 토마스는 중국 산동성에 선교사로 왔다가 결혼한 지 얼마 안 되는 사랑하는 아내를 잃어요. 지켜주지 못하고 잠깐 전도여행 갔다 오니까 임신 중이던 아내가 어떻게 하혈을 시작해가지고 혼자 어떻게 할 줄 모르다가 그냥 거기서 운명하고 말아요. 아내를 지켜주지 못했다는 자책감과 고통이 이 신혼의 이 그 종의 마음을 비통하게 만들어서 한때 선교사를 그만뒀어요. 근데 주님이 그의 마음을, 토마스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아직도 태어나 본 적이 없는 조선의 신부된 교회, 태어나 보지 못한 조선의 신부된 교회를 사랑하는 신랑 예수님의 마음을 그 토마스의 마음에 부어주셔서 그 슬픔을 디디고, 그리고 살인과 약탈과 방화가 기다린다고 하는 무서운 그 무서운 그 막 천주교 학살, 뭐 천주교인들 막 학살하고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 두려운 죽음의 땅인 줄 알면서 토마스가 거기를 조선을 향해 떠나지요. 한문 성경을 수백 권을 준비해가지고 갔다가 대동강 모래톱에 걸린 배에다가 화공전법을 써서 불을 질러버릴 때 그 마지막 순간에 성경을 자기 죽이려고 늘어선 사람들에게 몇 마디 배운 조선말로 외치면서 성경을 내던지고, 그리고 선교 한번 제대로 못 해보고 자신도 몸에 불이 붙으니까 거의 물로 성경 가지고 뛰어들었다가 박춘건이라는 사람이 칼을 뽑아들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목을 치려고. 박춘건이 나중에 영수가 돼서 예수를 믿게 된 박춘건이 훗날에 자기가 죽였던 한 사람, 이상한 사람에게서 받은 성경 이야기를 전하는 바람에 토마스의 순교 소식이 그대로 우리에게 전해진 거예요. 그 젊은이가, 키가 큰 젊은이가 자기를 바라보면서 밝은 얼굴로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나를 향해서 성경책을 하나, 붉은 책을 하나 전해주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를 하더니 자기 칼날에 목이 덜렁 떨어진 거죠. 그리고 그 젊은 가슴에서 뿜어올린 피가 대동강을 붉게 물들였고 그냥 그렇게 끝난 줄 알았어요.
시간이 흐르고 얼마 지난 후 뒤에 나중에 거기를 가본 선교사들에 의해서 알게 된 건, 그렇게 죽은 토마스의 순교의 피가 흘러간 대동강물을 마시는 주변의 동네 중에는 어느 동네는 구십 퍼센트가 복음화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던져준 성경을 가지고 그걸 숨겼다가 주막에다가 이렇게 그 도배를, 도배지로, 성경 도배지로 했던 그곳이 그 널다리 골 교회가 되고, 그게 나중에 평양 장대현 교회가 되고, 그리고 그 장대현 교회는 우리 삼천리 반도를 부흥으로 흔들었던 평양 대부흥이 일어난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젊은 피가 흘러, 흘러지기를 시작하고 이 땅에 왔던 수많은 선교사들, 여러분 양화진이라고 하는 곳이 여기 이 호선 합정역, 합정역에 있잖아요. 그 거기에 가보시면 합정역에서 오백 미터만 올라가면 천주교 순교 성지와 함께 거기에 우리나라 이 땅에 와서 묻힌 선교사들의 무덤이 쭉 거기에 있어요. 거기에 여러 이 땅에 와서 참 기가 막히게 섬기고 죽어간 선교사들의 무덤이 있고, 엄마 아빠 따라와서 죽은 풍토병이 그렇게 많던 이 조선 땅에서 엄마 아빠 따라와서 죽어 묻힌 아이들의 무덤이 거기 또 있어요. 어떤 가족은 육이오 동란 때 왔더라고요. 우리도 도망갈 때 아니에요. 우리도. 누가 우리 민족이라고, 우리 민족 중에 누가 전쟁이 났는데 전쟁이 난 해에 찾아 들어왔어요. 그리고 그 해를 못 넘기고 삼 개월짜리가 죽었더라고요. 세 살짜리가 여기서 버둥거리면서 숨이 떨어져 가던 그 아이를 안고 울부짖었을 선교사 사모의 그 울음소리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다음에 세 살짜리가 또 죽어요. 그 아이를 묻던 그 남편 선교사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라고요. 이제 그만하면 때려치고 갈만하잖아요? 안 가요. 그리고 세월이 지난 뒤에 아내가 또 죽어요. 근데 아내를 또 묻고 안 떠나더라고요. 그리고 그 남편도 죽어서 거기 묻히더라고요. 그런 가족 무덤이 있어요. 그 우리의 발걸음을 또 붙잡는 묘비가 하나 있어요. 루비 캔드릭이라고 하는 스물여섯 살짜리 처녀 선교사의 묘비에는 이렇게 글이 남겨져 있어요. 만약 천 개의 목숨을 내게 준다면 나는 그 천 번째, 마지막 천 번째 목숨마저 사랑하는 조선을 위해 바쳐야 한다. 이 유언이 거기에 기록이 돼 있어요. 근데 그가, 그가 이 땅에서 일 년을 채 못 살고 죽었어요. 루비 캔드릭이. 그리고 그가 고향인 미국에 부모님에게 보내는 마지막 유언 같은 편지가 바로 죽기를 결정한 바로 그때 이후에 보낸 편지가 지금까지 전해지고 있어요.
조선에서 천구백팔 년 이십육 세로 순교한 루비 켄드릭 선교사가 부모님께 보낸 마지막 편지. 이곳에 오기 전 집들에 심었던 꽃들이 활짝 피었다는 소식을 듣고 온종일 집 생각만 했어요. 욕심쟁이 수지가 그 씨앗을 받아 동네 사람에게 나누어 주다니 정말 대견해요. 내년 봄이 되면 우리 동네는 온통 제가 심은 노란 꽃으로 덮이겠군요. 아버지, 어머니, 이곳 조선은 참으로 아름다운 땅이에요. 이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을 닮은 것 같아요. 선한 마음과 복음에 대한 열정으로 보아 몇십 년이 지나면 아마 이곳은 예수님 사랑이 넘칠 것 같아요. 복음을 들으려고 이십 킬로미터를 맨발로 걸어오는 아이들을 보았을 때 그들을 사로잡은 하나님의 사랑에 제가 오히려 큰 위로를 받아요. 그러나 한편에서는 탄압이 점점 심해지고 있어요. 그저께는 예수님을 영접한 지 일주일도 안 된 조선 사람 서너 명 성도가 끌려가 순교했고 토마스 선교사와 제임스 선교사도 순교했어요. 선교본부에서는 철수하라는 지시가 있었지만 아직도 대부분 선교사들은 그들이 전도한 조선인들과 숨어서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그들은 모두 순교할 작정인가 봅니다. 오늘 밤은 유난히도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외국인을 죽이고 기독교를 증오한다는 조선 사람들의 소문 때문에 부둣가에서 저를 끝까지 말리시던 어머니 얼굴이 자꾸 제 눈앞에 어른거려요. 아버지, 어머니, 어쩌면 이 편지가 마지막이 될지 몰라요. 제가 이곳에 오기 전 뒤뜰에 심었던 씨앗 한 알이 내년이면 온 동네에 가득 꽃으로 피겠죠. 그리고 또 다른 씨앗을 만들어내겠죠. 저는 이곳에서 작은 씨앗이 되기로 했어요. 제가 씨앗이 되어 이 땅에 묻히고 하나님의 때가 되면 이 땅에도 많은 꽃이 피고 그 꽃의 씨앗은 다시 여러 나라에 뿌려지게 될 거예요. 저는 이 땅에 제 심장을 묻겠어요. 이 마음은 조선을 향한 저의 열정이 아니라 조선을 사랑하신 하나님의 뜻임을 알게 되었어요. 아버지, 어머니 사랑해요. 여러분, 누군가 여러분의 자녀 스물여섯 살짜리 딸이 지구촌 어딘가에 선교사로 갔다가 이런 마지막 본인의 결심을 여러분에게 편지로 보내왔다면 여러분 소감 어떠시겠습니까? 그는 마지막 추신에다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만일 내가 죽으면 텍사스 교회 청년 회원들에게 열 명씩, 스무 명씩, 쉰 명씩 아침 저녁으로 조선으로 나오라고 전해주세요. 이렇게 하고 숨을 거뒀습니다. 이 스물여섯 살 처녀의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져서 저는 여섯 개 대륙 한 칠십여 개 나라 돌고 있는데 이제 선교한 지 몇십 년 되는 한국 선교사들도 여기저기서 희생 소식이 들립니다. 코카서스 지방에, 러시아 지방에 있는 체첸 공화국, 하나님이 잊지 않았다는 사실 알려주려고 아들놈 큰아들놈이 짝사랑하듯이 문이 열리지 않는 그 나라를 십 년이나 기도하고 기다리다가 그 땅에 가서 극렬 무슬림들, 그저 전 세계 테러, 극단적인 테러 났다 하면 꼭 끼는 사람들이 체첸인인데, 그들도 하나님이 버리지 않았다는 증거를 삼으려고 순종하여 그 땅을 일부러 찾아갔던 아들과 함께 우리 가족들이 구호로 삼는 얘기가 있습니다. 첫 순종하고 갔던 그 선교지에 그놈 남기고 제가 떠나올 때 고백했던 말, 사랑하는 아들아, 우리 땅끝에서 죽어 하늘 복판에서 만나자. 기도하겠습니다.